현재 바다 상황. 지금 엄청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봉지 형님 안녕하세요. 아, 정신없네, 정신없어. 막 갑자기 미친듯이 애들이 막 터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채팅은 제가 꼼꼼하게 못 읽어드릴 것 같고, 대신에 이제 같이 한두 시간 정도 같이 낚시를 하는 걸로. 지금 35m에서 30m 사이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대는 35m에 놓고, 한 대는 35m부터 30m까지 jerking으로 검색하고, 아까 집어등 키고 7시 반쯤에 집어등 키고 8시 반, 8시 반까지 별로 막 그냥 그랬어요. 말했어. 그래서 아, 오늘 아닌가 막 그랬었는데 9시 딱 되자마자 막 35m부터 지금 현재 30m 사이에서 지금 계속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이 없어요. 피딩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제 좀 집어가 된 것 같아요, 애들이. 한 대는 이제 일산 제품만 구성을 했고요. 한 대는 국산 제품만 구성을 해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둘 다 3단 채비고요. 이카메탈은 80g 둘 다. 나이스. 와, 정신이 없네. 오, 얘도 왔다. 야, 씨. 야, 이 자식. 네. 두 대가 32에 35. 빠졌어요? 나도. 빠지면 내 고기가 아니야. 와, 이 잡것.
야, 조금만 걸렸네.
와, 촉수에 살짝 걸렸어. 와. 이카메탈에 이렇게 촉수에 살짝 걸려가지고 세게 챔질했으면 이렇게 좀 찢어졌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사이즈, 멀리 나왔는데 괜찮아요, 여러분. 사이즈가, 예, 사이즈가 한 이 정도? 어이구, 어이구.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다시 35m부터 이거는 이제 35에 맞춰놓고, 얘는 35에서부터 jerking으로 해서 30m까지 5m 검색하고 보고 있어요, 지금. 애들이 좀 더 계속 부상을 해야 되는데, 여기 사무장님 액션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사무장님 쫀쫀쫀쫀쫀쫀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네, 쫀쫀쫀쫀도 하고 shaking도 하고 jerking도 하고 이렇게 섞어서 뭐가 좀 세 개 중에 좀 제일 나은 거를 찾고 있어요, 여러분. 100마리, 저번에 70마리 때 찍었으니까는 저번 주에 오늘은 100마리를 목표로 하고 왔는데 그거는 모르겠네요. 그렇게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세 자릿수는 쉬운 일이 아니라서 이게 저뿐만 아니라 다 같이 이제 팀플레이로 같이 다 액션을 줘서 집어를 해서 부상을 시켜야 되니까는. 오, 그렇지, 히트. 아, 해파리가 엄청 많다, 진짜. 점점 느는 것 같아. 자, 수박이 하나. 와! 또 끊어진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그렇지. 아, 이런. 예. 그렇지. 33. 이것도 뭐야? 이것도, 아이씨. 33. 으짜. 이카메탈에. 자, 이카메탈에 하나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사이즈. 이카메탈에 나오는 애들은 좀 크더라고요. 이번에는 제가, 국내 이카메탈을 요 야광 테이핑 해가지고 이 뒤에다가 이렇게 좀 튜닝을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야, 야, 야. 야, 그치. 33! 얘는 확실하게 올라타내고, 지금 수십 미터는 사람들한테 처음 뵙는 분들이지만 그래도 같이 공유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으짜! 노랭이. 또 괜찮은 사이즈 한치가 또 나오네. 여기는 기본적으로 저번보다는 사이즈가 더 크네요, 애들이. 히트.
커브 폴링 하면서 안으로, 라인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그때 붙었어요, 애들이. Falling bite? 하하, 야야, 미안하다, 야. <laughs> 교통사고로 커브 폴링 되면서. 이런, 이런. 놔두세요, 사장님. 예. 사무장님, 이거 그냥 놔두세요. 근데 사무장님이 잡아야지 이거를 또 우리가 찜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사무장님 좀 잡아. 제가 볼 때는.
소장이 없잖아요.
아, 그냥 회로 먹어야죠, 뭐. 오. 히트! 35. 오, 얘도 왔어, 얘도 왔어, 얘도 왔어. 히트! 야, 이씨. 일단 내가 처리해볼게. 아, 얘 빠졌어, 빠졌어. 야, 전동이 없으니까 너무 편하다. 전동릴 사야겠구만, 소형 전동릴. 또, 얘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 빠졌다. 아, 이런. 이거보다 빨리. 야, 이씨, 이거. 한 마리 놓치고 한 마리 잡고. 정신없다, 이게 지금. 하나 일단 잠가주고. 아, 살벌하게 나오니까 또 힘드네. 수박이 하나 또. 후! 뭐 한 마리 놓친 거 아쉽지만 뭐 내 고기가 아니라는 생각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씨. 이 잡고. 히트. 34. 딱. 어디 안 가고 그대로 있었구만. 아, 괜찮아. 어차피 얘 그대로 있어요. 잡으면 돼. 어디 안 가. 우와! 오! 쌍거리 오늘 세 개째. 와, 쌍거리. 배 첫수 쌍거리에서 두 번째에다가 라이브 켜기 전에 쌍거리에다가 지금 세 번째. 야, 잘 나오네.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이런. 야, 야. 뭐야, 이거 히트, 씨. 야, 옆에 것도 히트인데. 야, 이, 잡것도.
아, 전동릴이, 야, 이렇게 전동릴을 장만해야겠네요. 전동릴 별로 사고 싶지 않았는데, 진짜. 이게 이 수동으로 감는 이 맛 때문에 전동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이렇게 또 하나. 이거 사부장님 도와줬으니까 이거 이따 손님용으로 하나 빼세요, 하나. 예? 예? 아, 그냥 뭐 좀, 그냥 조금 되죠. 그냥 하나 빼세요, 그냥. 잡은 걸로만. 자, 이번에도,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요. 예. 사이즈가 딱 이 정도만. 기본이. 요즘 계속 나오는 사이즈가 지금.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마음에 들어. 히트! 사이즈가, 기본 사이즈 좋은데, 사무장님? 유후! 노랭이에 또 하나. 자, 답니다. 백수를 위해서. 올해 풍년이라는데 백수는 한번 찍어야죠. 시원하게. 근데 이게 자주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여러분. 예. 어제도 너울하고 바람에 안 좋았는데 많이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날씨가 안 좋았는데 잘 나왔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장마 전에 뭐 먹이 활동을 하려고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약간 잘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은 현재 수심이 35에서 한 30m 사이. 그렇지. 35! 잠깐, 야, 말하고 딱, 나 거치하는 사이에 광어처럼 빵 위로 올라오네. 애기 잡고. 방금 초리대가 펴지는 거 보셨죠? 그게 자꾸 위로 올라오면은 이 초리대가 펴지거든요. 그것도 입질이라서 꼭 까야 돼요. 요렇게. 야, 쌍거리! 네 번째 쌍거리! 우! 또 찍어줄 거예요? 또, 네 번째 쌍거리입니다, 여러분. 와, 정신이 없다. 야, 오늘 진짜 많이 터지겠다, 느낌이. 와, 히트! 30, 30, 35! 아, 35m 권이라서 애들이 회수하는데 속도가 너무 오래 걸린다.
우와! 다섯 번째! 이야! 이야! 쓰리거리! 쓰리거리! 이야, 이거 어떻게 이거. 이야, 대박! 처음이야, 이런 거 처음이야. 쓰리거리. 잠깐만. 잠깐, 잠깐, 낚싯대 좀 잡아주세요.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찍어야 돼. 여러분, 이것이 한치낚시입니다, 여러분. 아, 대박, 대박. 와, 카운팅을 몇 개를 올려야 되는 거야. 와. 이탈리아 어서 오십시오. 와, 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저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쓰리거리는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일단 35m! 일단 다른 분들하고 일단은 미터수를 공유를 하고요. 일단 3개 올릴게요. 20. 아, 지금 31마리 정도? 아, 근데 카운팅 안 된 것도 있어가지고. 얘, 너, 히트. 애들 미쳐. 오, 히트. <laughs> 하나 부탁. 요거는 카운팅 올리고, 그냥 저거 그 사람들 그거 해주세요. 찜이나 회 떠주세요. 이거는 사무장님이 도와주신 거기 때문에 카운팅만 하고. 지금 일산 쪽, 일산 애기가 지금 우측 거치대 쪽이 일산 애기인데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이. 색깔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던지지 마세요, 사무장님. 거치만 해주세요. 애기 색깔 한번 바꿔보세요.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냥 일반 인터락 스랩돌에 14호, 14호나 12호 정도 써가지고 그냥 갑오징어 쭈꾸미 채비로 해가지고 그냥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단차는 70 간격 3단. 일단 35m에서 계속 나오니까 35m에다 일단 맞춰놓고요. 얘를 뭘 빼줘야 되나? 오! 오, pulling bite 또 나올 뻔했어. 오! 히트! 캐스팅에서 빠졌어. 아, 이런.
얘를 고추장이 이카메탈이 있으니까는 얘를 약간 노란색으로 하나 바꿔주겠어요. 그래야지 좀 공정할 것 같아. 수박, 무지개. 예. 오, 야, 씨. 갈매기 젖 뻔했어. 오씨. 지금 현재 이 정도 잡았어요, 여러분. 하다 말았는데 지금 현재 이 정도 잡았어요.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형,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 형이 잡은 거 형 가자. 형 가자.
Maybe you should relax. Maybe you should relapse. Just kidding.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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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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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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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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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야. 대포 두 개. 와, 그나마 대포, 그나마 오늘 대포 그냥. 대포가 진짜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진짜. 형, 축하해. 시청자분들 말대로, 그리고 오모리 리드줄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한 7, 80은 되니까는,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70 정도. 오모리용. 이렇게 해서, 데스페라도 2.25인가? 그걸로 한번. 한치. <laughs> 한치야? 한치 먹고 힘내겠습니다. 히트! 25. 오모리 리그 25. 25! 네, 오모리 리그로 이렇게 또 히트 25!
25 갖고 왔다.
<laughs> 자, 오모리 리그에 또 한 수. 하나. 사이즈는 좀 자라들었네요. 바닥에 막 널브러졌어요, 애들이. 땡땡이 25에서 딱 기다리니까 딱 붙네요.
자, 사이즈도 아까는 그래도 이 손바닥 끝까지는 왔는데 사이즈도 좀 잘하더라고요. 히트. 아까가 우리 아까 18m까지 올렸었지? 18m에서 25로 내려왔어요. 그 물돌이 시작되면서 이제 물 돌고 이제 간조 시작되거든요. 그때 또 다시 잘 나올 것 같아요. 우리 나이스. 지금 한참 물 갈 때는 80 썼고요. 지금은 물이 이제 정조 타임이라서 간조로 돌아쓰거든요. 그러면 그때 지금 60, 다시 물 가기 시작하면 80. 오늘 그 80 쓰면 딱 맞는 것 같아요. 왜?
대박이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니, 왜 나만 빼고 안 오는 거야?
내 거를 22에 가져갔거든. 네. 22에 그래요.
그래요?
22.
아, 22에서 히트. 나도 히트. 25에서 22 사이에서 오네. 지금 사무장님이 22에서 입질 받았다 그래서 jerking을 올리니까 위에서 박히네. 히트. 22. 와, 이거. 저도 오모리 리그는 몇 번 안 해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여러분. 캐스팅해서, 예. 그 수심층에 맞춰서 jerking 하다 보면은, 예, 다시 jerking할 때 딱 박혀있네요. 그 수심층에서. 아이고. 오모리 리그는 이카메탈을 더 가볍게 써야 하나요? 보통 오모리 리그 15에서 20호 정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히트. 오모리 리그에서 히트. 얘도 온다. 미스. 뭐야? 얘 붙어있다. 오모리 리그 그냥 다이아몬드 뽕돌이나 긴 뽕돌로 보통 15에서 20호 정도 쓰시면 돼요. 저 그냥 집에 있는 거 가져와서 남아도는 거 그냥 쓰고 있어요. 예. 20. 이게 어차피 낚시긴 낚시인데 이게 이카메탈 게임이 팀 게임이라서. 나이스 히트. 20! 20!
한 오모리 리그는 한 2.25 에기가 좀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지금 국산 건데, 이번에 작년에 사던 건데, 여기서 또 애가 여기서 빛을 보네, 오모리 리그에서. 병수 형님, 고맙습니다, 병수 형님. 아우. 병수 형님이 올라올 때 커피 사 먹으라고 2만원 쌌어. 내 집안님이 원래 기록이 몇 마리였죠?
49.
아, 지금 49마리 돌파하셨대는데, 기록 갱신하셨대요, 지금 현재. 여러분, 이제 곧 야식이 나오니까 야식까지, 행운호 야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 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